선거를 앞두고 책을 출간하고 출판기념회를 개최하는 입후보 예정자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이런 출판기념회 또한 반드시 지켜야 할 원칙이 있다는 것. 우선 출판기념회는 선거일 전 90일부터 선거일까지 누구든지 후보자나 후보자가 되려는 사람과 관련 있는 저서의 출판기념회를 열 수 없습니다. 반드시 후보자 본인이 저술한 저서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저술한 책이라 할지라도 후보자와 관련 있는 저서의 출판기념회라면 해당됩니다. 선거일 전 180일 전에는 통상적인 고지에 필요한 사항을 담아 출판기념회 초청장을 다수의 선거 구민에게 발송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선거일 전 180일부터 선거일까지는 다수의 선거 구민에게 초청장을 발송한 것이 위법이라는 것. 통상적인 고지에 필요한 사항을 사회통념상 의례적인 범위의 인사에게 발송하는 것은 선거일 전 90일까지 가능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출판기념회 홍보를 위해 저자의 성명이나 사진을 게재한 현수막이나 포스터를 거리에 게시하는 것은 선거일 전 180일 전까지만 가능합니다. 출판기념회 개최 당일에도 지켜야 할 것이 많습니다. 출판기념회 개최 장소에는 통상적인 행사 고지에 필요한 사항을 담은 현수막과 벽보를 게시할 수 있는데요. 단, 그것이 입후보 예정자를 홍보, 선전하는 내용이어선 안 됩니다. 출판기념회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음식물을 제공하는 것은 기부행위에 해당하므로 금지된다는 사실, 가수나 전문 합창단의 축가, 전문가 수준의 마술 등 또한 기부행위에 해당합니다. 그러니 행위 양태에 따라 이 또한 공직선거법 제113조 내지 제115조에 위반이 될 수도 있다는 것 기억해 두시고요. 출판기념회 참석자 중 선거구 안에 있는 사람이나 선거구민과 연고가 있는 사람에게 저서를 무료로 배포하거나 시중 가격보다 싸게 판매하는 것도 공직선거법에 위반되는 행위입니다. 아셨죠? 누구든지 선거일 전 90일부터 선거일까지 후보자 또는 후보자가 되고자 하는 자와 관련 있는 저서의 출판기념회를 개최할 수 없습니다. 이번에는 출판기념회와 관련해서 지켜야 할 사항들을 알아봤는데요. 할 수 있는 사례와 할 수 없는 사례를 유념하셔서 법이 지켜지는 깨끗한 선거를 함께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.